One, two, three, four. Paper planes, fly me to outer space.
안녕하세요, 아르몽입니다. 안녕. 오늘 또 신상 리뷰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보여드릴 신상은 릴리바이레드 치즈 플레이트 에디션이에요. 릴리바이레드 치즈 플레이트 에디션은 무드키보드 육 호 주문하신 치즈 나왔습니다. 러브빔 블러 치크 삼 호 체다블러 이렇게 두 가지 제품으로 출시가 됐고요. 두 가지 제품 다 유월 일일에 올리브영에 런칭된다고 하더라고요. 올영 세일 기간인 유월 일일부터 칠일까지 무드키보드 치즈 무드 등 만 칠천구백육십 원에 구입 가능하고요. 러브빔 블러 치크 단품은 정가 만 삼천 원인데 팔천백구십 원에 구입 가능하다고 해요. 릴리바이레드 치즈 플레이트 에디션 주문하신 치즈 나왔습니다는 이렇게 크리미한 옐로우 컬러 조합의 십구 팔레트거든요. 쏟아지는 신상 쿨 톤 섀도우 팔레트들 속에 한 줄기 빛 같은 웜 톤 섀도우 팔레트인데 저 이런 옐로우 오렌지기 도는 색조 제품들을 너무 좋아해서 이거 출시된다고 소식을 딱 들었을 때 진짜 너무 반가웠던 그런 제품이에요. 이렇게 섀도우 팔레트 전체적인 느낌을 보고 어? 너무 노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너무 노랗지 않고 생각보다 데일리하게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무드키보드 육 호 주문하신 치즈 나왔습니다는 매트 섀도우 팔구, 글리터 섀도우 십구, 쉬머 섀도우 십구 이렇게 구성된 팔레트여서 좀 음영 컬러들이 낭낭하게 들어있는 그런 팔레트예요. 매트 섀도우는 섀도우 뭉침이나 가루 날림이 적은 부드럽고 맑은 제형이고요. 글리터 섀도우는 좀 폭신폭신한 쿠션 글리터 제형이더라고요. 그 다음에 릴리바이레드 치즈 플레이트 에디션으로 나온 러브빔 블러 치크 체다블러. 이것도 엄청 귀엽죠? 러브빔 블러 치크 삼 호 체다블러는 체다 치즈 같은 컬러인데 크리미한 옐로우 컬러가 홍조는 가려주고 좀 부드럽고 귀여운 오렌지 옐로우빛 치크를 연출시켜주는 컬러예요. 이 체다블러도 딱 보시고 어, 너무 노란 거 아니야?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오늘도 체다블러 사용해서 메이크업 해봤거든요. 근데 데일리하게 쓰기 괜찮죠? 이렇게 릴리바이레드 치즈 플레이트 에디션 간단하게 소개해드렸고요. 오늘 메이크업도 치즈 플레이트 에디션 사용해서 해본 메이크업인데 지금 하고 있는 이 메이크업 튜토리얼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색조 위주로 보여드리려고 베이스랑 쉐딩까지 마치고 왔고요. 앞머리를 좀 자를 걸 그랬어요. 앞머리 너무 길어져서 옆으로 자꾸 휘네. 릴리바이레드 무드키보드 육 호 주문하신 치즈 나왔습니다. 사용해볼게요. 먼저 여기 두 번째에 있는 엄청 귀여운 치즈 음각이 들어간 옐로우 컬러 섀도우 사용해서 베이스 깔아줄게요. 여러분들은 아이돌 중에 누구를 제일 좋아하시나요? 저는 어렸을 때는 무조건 남자 아이돌 좋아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여자 아이돌들 되게 좋아하거든요. 특히 예나를 너무 좋아해요. 예나랑 제가 아이들도 좋아해가지고 민니랑 슈화도 너무 좋아하고 사실 제가 동방신기 더블유에스오공일 세대이기 때문에 이렇게 막 본격적인 엄청난 덕질을 했던 아이돌은 더블유에스오공일이긴 하거든요. 나이가 드니까 아이돌들을 좀 멀리서 바라본다고 해야 되나? 그냥 약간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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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 제가 에스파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제 쇼츠는 에스파가 점령했어요. 그다음에 여기 있는 옐로우 오렌지 컬러 사용해가지고 본격적인 음영 들어가 볼게요. 제가 웜 톤이기도 하고 이런 옐로우 오렌지기 도는 색조 제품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동양인은 피부톤이 좀 노랗다 보니까 이런 계열로 색조들이 정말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릴바레 팔레트 딱 나온다고 소식을 들었을 때 오씨, 개쩌는데? 라는 생각을 하고 아주 기대가 많았던 제품인데 이제 올영 세일 영상 준비하느라고 영상이 조금 늦었어요. 언더 삼각존에도 같은 컬러로 컬러감이랑 음영 더 넣어줄게요. 그다음에 약간 뮤트한 브라운 컬러. 이걸로는 쌍꺼풀 안쪽에 음영 잡아줄게요. 그다음에 살짝 붉은기 도는 짙은 매트 브라운 컬러 섀도우. 이걸로는 아이라인 가이드 잡아주고 언더에도 속눈썹 근처에 살짝 짙은 음영 잡아줄게요. 그다음에 여기 화이트랑 황치즈 컬러가 막 마블된 글리터가 있는데 납작한 브러쉬에 묻혀서 눈두덩 위에 살짝 얹어줄게요. 이게 되게 맑은 글리터거든요. 글리터 색감보다는 이 펄감이 주가 되는? 그래서 자연광에서 봤을 때 되게 영롱하게 빛나는 그런 글리터예요. 그다음에 이 베이지 컬러 쉬머 섀도우 납작한 브러쉬 끝부분에 묻혀가지고 애교살 이렇게 해주면 아이 메이크업 섀도우 단계 끝입니다. 가이드 따라서 아이라인 빼주고 예나가 여기 눈 밑에도 점이 있고 코에도 점이 있잖아요. 한번 찍어볼까요? 코? 여기? 잘 보이지도 않죠? 뷰러 해주고 속눈썹 붙여줄 거예요. 진짜 저희 집에 요즘에 초파리가 엄청 많거든요? 그러니까 음스 때문에 생기는 초파리가 아니에요. 음스 때문에 생기면 음스나 아니면은 부엌 근처에 초파리가 많아야 되는데 창가 근처에서 자꾸 초파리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하루에 초파리를 한 열댓 마리씩 잡고 있어가지고 초파리 헌터예요, 요즘에. 근데 속눈썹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여기 초파리 껴있어. 진짜 최악이야. 으. 초파리 사체를 걷어냈고 오늘은 요 뾰족뾰족한 부분 속눈썹 붙여볼 겁니다. 눈 가운데 십 밀리미터 붙여주고 눈 뒤쪽으로 십일 밀리미터 두 개 붙여줄게. 그리고 십 밀리미터 앞쪽으로 구 밀리미터랑 팔 밀리미터 하나씩. 아, 생각해보니까 초파리가 아, 딱 그 이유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살고 있는 빌라 일 층에 카페가 있고 지하 일 층에 음식점이 있어요. 그래서 생기는 건가? 릴바레 러브빔 블러 치크 삼 호 체다블러. 오늘은 블러셔를 좀 강조해볼 거예요. 눈 밑에서부터 얼굴 살짝 감싸주면서 눈 밑에를 조금 강조해서 발라줄게요. 제 오늘 머리가 그 예나 요 치즈 에디션 화보 사진 따라한 거긴 한데 이렇게 언뜻언뜻 화면에 비친 저를 봤을 때 이렇게 꼴보기 싫죠? <laughs> 블러셔 컬러 진짜 괜찮죠? 그 다음에 오늘 립은 컬러그램 살구 힙쟁이. 이것도 이런 좀 옐로우기가 살짝 도는 오렌지 컬러인데 오늘 메이크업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죠? 입술 안쪽에 발라주고 립 브러쉬 사용해서 블렌딩 해줄게요. 오늘 메이크업에 찰떡 아니냐며. 그 다음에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로 마스카라 해주고 마무리. 마무리를 하려고 했지만 오늘 언더 속눈썹도 붙여보고 싶어요. 이거 와이츄 언더 속눈썹 붙여볼게요. 자연스러운 언더 속눈썹이에요. 잘 붙였는지는 모르겠고 그냥 붙였습니다. 이렇게 오늘 메이크업 끝! 이렇게 오늘 릴리바이레드 치즈 플레이트 에디션 사용해서 메이크업 해봤는데요. 예나 머리도 따라해봤거든요. 아주 조악하기 그지없죠? 아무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One, two, three, four. Paper planes fly me to outer space. That's where I'll see your face and have you with me. It may